네, 안녕하세요. 뚱이화분입니다. 네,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벌써 또 한 주가 훅 지나갔네요. 네, 다음 주만 지나면 또 명절입니다, 여러분. 네, 아, 명절 때 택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내일 한번 택배사랑 연락해서 네, 공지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 영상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세트, 일 번 세트 이렇게 가볼게요. 일곱 개 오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. 일곱 개 묶었습니다. 네, 이 아이들 십 곱하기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. 이 아이는 십이 곱하기 십일. 네, 이 아이는 사각통다리 십삼 점 오, 높이 십오 점 오예요. 사이즈 좋죠. 네, 요거는 약간 롱한 느낌. 십일 곱하기 십삼 점 오. 네, 요건 타원이에요. 타원형. 네, 가로 십삼, 세로가 십일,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갑니다. 일곱 개 득템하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보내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세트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갈게요. 요거 사이즈 좋은 아이 하나 갑니다. 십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가고요. 네, 이 아이는 십 점 오, 높이 구 센티미터. 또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 또 갑니다. 너무 예쁘죠? 요거 십삼, 요거 진짜 예뻐요. 십삼. 요거 하나만 봐도 너무 예쁩니다. 십삼 곱하기 높이 십일. 사이즈 너무 좋죠? 요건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. 요거는 십일, 높이 십 점 오. 네, 이 아이는 사각 십일 되고요. 높이 십일, 십 점 오 정도입니다. 네, 뭔가 분위기, 분위기가 화사하죠? 네, 이렇게 일곱 개 오만 사천 원 보내드릴게요. 네, 세 번째 세트는 이렇게 와볼게요. 오만 사천 원 세트. 아이고, 일곱 개. 일곱 개 맞죠? 네. 이렇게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직사각 십이 곱하기 십일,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네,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내외고요. 이 아이는 너무 예쁘죠. 십, 십일 점 오 나와요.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입고 나오는 아이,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나와요. 마지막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곱 개 오만 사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도 이렇게 오만 사천 원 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네, 요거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도 가고요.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, 요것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건 타원형, 네, 타원형 재드릴게요.
네, 타원형 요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가로 십이 점 오, 세로 십일, 높이는 구 센티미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아우, 자꾸 끊기네요. 죄송합니다. 저희 딸내미가 <laughs> 오늘 일요일이다 보니까 집에 있어서. 네, <laughs> 어, 마지막 아이는 십사 점 오예요. 네, 높이는 거의 십삼. 이 사이즈 너무 좋고 실제로 너무 예뻐요. 예쁘죠? 네, 이렇게 해서 일곱 개, 네, 오만 사천 원 세트. 네 번째 세트죠, 벌써? 네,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. 네, 마지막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커서 제가 여섯 개 묶었어요. 네, 여섯 개 묶었고, 네, 거의 조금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이 아이들은 어, 사이즈는 좋아요. 빵은 이렇게 이렇게 재시면 거의 막 십이 점 오, 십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요. 십 센티미터 보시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, 십 점 오 센티미터 보세요. 네, 이 아이는 이렇게 십삼, 높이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네, <laughs> 어, 진짜 아이들 때문에. 네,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, 여러분. 어, 어수선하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 아이들은 네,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 아이는 십삼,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, 요 정도 되고요. 네, 요거 직사각입니다. 가로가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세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이에요. 네, 요렇게 여섯 개 큼지막한 사이즈, 중품 사이즈 아이들 여섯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또 아이들 <laughs> 아이들 때문에 조금 정신없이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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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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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인사하세요. 감사합니다 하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오늘도 어, 감사합니다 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조용히 해주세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화분 예쁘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아, 이런 화분.